스마트폰을 구매하실 때 다달이 내는 요금만 생각하셨다면 오늘 이후로 생각을 조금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스마트폰 가격을 비교할 때는 2년 동안 지불할 총 요금을 계산하셔야지 매달 내는 돈만 생각하면 또 다른 대출이 하나 늘어날 뿐입니다. 안녕하세요. 합리적 구매를 위해 발에 불나게 뛰는 남자 발품남입니다. 이동통신사는 스마트폰을 좀 더 많이 팔기 위해 많은 장치들을 마련했는데요. 그 전략 중에 하나가 바로 약정 구조입니다. 비싼 스마트폰을 한 번에 구매하기는 어려우니 복잡하고 어려운 장치들을 많이 넣은 대신 구매는 편하게 만들어줬죠. 따라서 구매자들은 매달 내는 금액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어찌 보면 그게 가장 마음이 편하니까요. 다만 이 영상을 보게 된다면 구매 전 한 번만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이폰 14를 싸게 사는 방법을 도출해내기 위해서 구매하는 방법 세 가지를 비교해 보려고 하는데요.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생소한 용어도 하나씩 설명드리면서 쉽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아이폰 14를 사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반 대리점, 성지, 자급제폰. 그리고 제가 정한 답은 나와 있는데요. 자급제로 구매하고 알뜰폰을 결합하는 게 가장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저도 4년 동안 이 조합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따라서 대리점과 성지, 자급제를 모두 써본 사람으로서 총 금액을 비교해 볼 건데요. 지금부터 비교하는 자료는 현재 시세, 할인, 부가서비스 등은 제외한 단순 계산이기 때문에 금액이 100% 정확하지는 않으니 대략적인 가격 비교로만 봐주세요. 그럼 바로 출발해 보시죠. 자, 가장 먼저 일반 대리점입니다. LG U+ 홈페이지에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 가격 비교를 하기 전에 대리점과 성지에서는 공시지원금과 선택약정 두 가지 중에서 선택이 가능한데요. 공시지원금은 말 그대로 대리점이나 성지에서 기기값에 지원금을 더해준다는 말이고요. 선택약정은 내가 선택한 요금제에서 25%씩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고가의 인기 모델일수록 선택약정이 더 저렴합니다. 아이폰 14의 경우 공시지원금은 많아봐야 20만원이기 때문에 5만원 이상의 요금제를 쓴다면 선택약정이 무조건 저렴합니다. 때문에 앞으로의 비교표는 선택약정 기준으로만 비교해 볼게요. 다시 U+ 홈페이지로 가서 모델은 아이폰 14 128기가를 선택했고요. 요금제는 많이 사용하는 U+ 5G 프리미어 플러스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지금 오른쪽을 보시면 가격이 정리가 되죠. 할부금은 55,000원에 할인된 통신료를 더해서 계산되고 할부 수수료 5.9%가 추가되어서 총 금액이 정해집니다. 이 계산법을 토대로 제가 모델별로 표를 정리해 봤는데요. 여기서 다달이 내는 금액도 중요하지만 2년 총 금액을 더 자세히 살펴보세요. 만약 5G 요금제 중에서 저렴한 요금제를 선택하면 지금과 같이 좀 더 싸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성지를 살펴볼게요. 제가 알고 있는 성지의 현재 시세 기준으로 비교를 해볼 건데요. 아이폰14 128기가 모델 기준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대부분 요금제는 5G 프리미어 플러스로 통일되어 있고요. 성지는 보통 현금 완납이라는 조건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지금 나오는 77만원이라는 금액이 한 번에 이 금액을 납부하면 이후에는 매달 통신료만 내는 구조입니다. 성지 가격표로 비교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근데 성지에서는 초기에 높은 요금제를 써야 하는 대신에 3, 4개월 정도 사용하다가 저렴한 요금제로 갈아탈 수는 있습니다. 나중에 낮은 요금제로 변경하면 지금보다 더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따라서 발품을 팔아서 성지에서 구매한다면 생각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만 성지는 몇 가지 더 주의해야 하는데요. 조건들이 달리기 때문입니다. 일단 성지는 높은 요금제를 써야만 높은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공시지원금은 6개월 뒤, 선택약정은 3, 4개월 뒤에 낮은 요금제로 변경이 가능하지만 그래도 내가 원하는 요금제를 초기에 선택하기는 힘들죠. 또 다른 단점은 완벽하게 합법이 아니라는 점, 보통 24개월의 약정이 달린다는 점입니다. 웬만한 성지에서는 부가 서비스 정도는 가입해줘야 하고요. 여기에 더불어서 악조건의 경우에는 36개월의 약정, 인터넷 가입 조건, 신용카드 발급, 기존 폰 반납 조건 등이 붙기도 합니다. 따라서 구매 전에 이런저런 조건을 잘 따져봐야겠죠. 성지의 장점은 발품을 팔고 내가 신경만 잘 쓴다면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꼭 3사 이동통신사를 써야 하는 분이라면 성지가 좋은 선택지가 될 수도 있죠. 단점은 여러 조건을 꼼꼼히 확인해야 한다는 점, 폐쇄적으로 거래된다는 점, 초기 비용이 높다는 점을 들 수 있겠네요. 마지막은 자급제입니다. 자급제는 계산하기가 가장 쉽습니다. 그냥 기기를 쇼핑하듯 한 번에 구매하면 되니까요. 아이폰14 128기가 자급제 구매 페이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출시가 125만원에서 10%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구매 정보는 제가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정리해서 적어둘 테니 확인해 보시기 바랄게요. 게다가 현재 기준 신한카드를 이용하면 추가 12% 할인을 해주는데요. 그럼 99만원대 아이폰 14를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한 번에 내는 게 부담스럽다면 할부를 원하는 분들은 2에서 10개월 무이자 할부가 제공되니 판매 페이지를 통해서 카드사별 조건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서 알뜰폰을 결합하면 가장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5G 무제한 요금제 중에서 저렴한 요금제를 찾았는데요. 참고로 알뜰폰 요금제는 알뜰폰 허브에서 비교해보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모빙 KT 5G 요금제는 34,000원입니다. 자, 비교표를 살펴볼게요. 정말 저렴하게 이용할 수가 있죠. 월 요금도 상대적으로 덜 부담되고 말이죠. 게다가 알뜰폰의 최대 장점은 무약정입니다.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언제나 사용하다가 해지하거나 갈아탈 수가 있다는 것이죠. 다만 알뜰폰도 단점은 있습니다. 일단 혜택이나 할인을 이용하기에 제한이 있습니다. 이건 가격이 저렴하니 용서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정말 사소한 단점이지만 휴대폰 인증할 때 알뜰폰은 한두 번 더 클릭해서 인증받아야 하죠. 또 지금 보이는 34,000원 요금제는 6달까지만 프로모션이 적용되고 그 이후에는 가격이 인상됩니다. 따라서 6개월마다 통신사를 이동해야 한다는 번거로움이 있죠. 대신 무약정이기 때문에 6개월 뒤에 또 할인하는 알뜰폰에 재가입해서 이동하면 별도 비용 없이 계속 저렴하게 이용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 할인 이용 중이라서 자급제로 갈아타는데 고민이신 분들도 계신데요. 개인적으로는 가족 할인도 마냥 좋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가족 할인이 약정 기간 동안에는 저렴하게 쓸 수가 있겠지만 가족 한 명이라도 약정이 끝나면 다른 곳으로 갈아타기가 힘들어서 비싼 가격으로 재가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저는 약정이 끝나는 대로 자급제 알뜰폰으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따라서 자급제와 알뜰폰 조합은 합리적으로 가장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어떤가요? 잘 보셨나요? 말씀드릴 내용이 많다 보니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드린 것 같은데요. 초보자분들도 잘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이 영상을 통해서 스마트폰 구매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럼 오늘도 합리적인 구매하시기를 바라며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득템하세요. 고맙습니다.